불만만 가지지 마라. 좋게 생각하자. 어차피 이렇게 정해진 거 우리는 어차피 그 기관, 그 기관의 조건을 맞추는 입장일 뿐이다. 하나의 일개 수험생에 불과하다. 하지만 그 수험생이 어떤 마음가짐, 어떤 자세로 받아들이냐, 그 차이다. 충남교육청이 불만이고 싫으면은 서울시 치던가 다른 교육청을 응시해라. 다른 지방직을 쳐라. 그러면 됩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는 거다.
Let's go. What? What? Here we go now. Fatman Scoop on the mic. Mixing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This, let's go.
반갑습니다. 운전고시입니다. 충청남도 교육청 운전직렬 응시 자격 요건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떤 조건으로 충청남도 교육청을 응시할 수 있는지 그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응시 자격, 충남교육청 운전직렬 응시 자격 내년부터 바뀌죠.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바뀌는 자격 요건입니다. 어, 일단은 자동차 운전면허증, 자, 일종 대형 면허, 면접시험 일 현재 유효하여야 하고 아래 경력, 자격 요건을 모두 충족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면접시험 칠 때까지 일종 대형 운전면허가 유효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정지라든지 취소 이런 조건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면접시험일 현재까지 정상적으로 충족해야 된다. 자, 어떤 자격 요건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일종 대형 운전면허 소지자로서 당해 시험 시행 공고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시가 있습니다. 예시 공고일이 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에 공고문이 떴다. 그러면 이날로부터 이전 십 년 이내 이천십이 년 삼월 이일까지 그 사이 기간 동안에 대형 버스 운전 경력이 삼 년 이상인 사람입니다. 그것도 대형 버스입니다. 대형 버스. 자, 대형 버스. 자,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대형 승합이라고 안 적혀 있죠. 대형 버스라고 적혀 있죠. 하지만 여기서 충남교육청에서 얘기하는 대형 버스 기준이 어떤 기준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Check.
자, 이천이십일 년도 공고문입니다. 공고문. 자, 운전직렬이죠. 운전직렬. 자, 일 번 대형버스 돼 있죠. 대형버스 규격은 자동차관리법 시행규칙 별표 일 대형 승합차 기준에 따른다고 합니다. 자, 항상 얘기했죠. 대형 승합, 승차 정원 삼십육 인승 이상 또는 구 미터 이상인 대형 버스입니다. 어, 대형 승합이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고 어, 삼십육 인승이 안 되는 차량을 경력을 쌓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삼십육 인승 이상 또는 구 미터 이상입니다. 자, 이거 기억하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운전 경력이 삼 년 이상인 사람이죠. 자, 삼 년 이상. 아, 진짜로 경력 요구 사항이 굉장히 깁니다. 사실 일 년도 경력 쌓기가 되게 힘든데 이 삼 년이라, 아, 자, 충남교육청에서 좀 뭐 어떠한 사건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린이 통합버스를 운전하다가 뭐 사고가 있었거나 운전이 좀 미숙하거나 이랬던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인사 담당자와 해당 교육청에서 운전 경력을 삼 년 이상인 걸로 늘리자라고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공고일 이전 오 년 이내, 오 년 동안입니다. 오 년 동안, 공고일 나고 나서 그 앞에 오 년 동안 운전 경력 증명서에 음주운전 등으로 면허정지 처분을 받은 사실이 없고 교통사고 사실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래도 교육청 운전직 공무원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구십칠, 팔 퍼센트가 거의 대부분 어린이 통합버스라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오 퍼센트 아주 소수인 사람들 보통 교육지청, 지청장님 일 호차 차량을 운전할 거고요. 근데 거의 대부분 교육청 운전직에 들어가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어린이 통합버스를 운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교통사고가 있으면 안 되겠죠, 사실. 그래서 이 부분을 훨씬 더 엄격하게 해놨습니다. 자, 여기 다시 이십일 년도 충남교육청 공고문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삼월 이일 이후 음주운전 등으로 면허정지 이상 처분을 받은 사실이 없고 교통사고 사실이 없는 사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삼 년 동안입니다. 삼 년 동안. 그리고 경력도 일 년이었고, 경력 일 년, 삼 년 동안 음주운전 등으로 면허정지 이상 처분을 받은 사실이 없고 교통사고 사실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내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충청남도 교육청 공고는 공고일 이전 오 년 이내입니다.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음주운전 처벌 사실이 없어야 되고 교통사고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 경찰청에서 발급받는 경력증명서 있죠? 그 경력증명서에 교통사고 사항이 없어야 됩니다. 교통사고. 경력을 쌓고 있거나 아니면은 충청남도 교육청을 위해서 경력을 쌓고 있는 사람들은 교통사고가 있으면 안 됩니다. 둘 중에 한 가지만 충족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둘 다, 둘 다 모두 충족해야 됩니다. 아, 진짜 엄격합니다. 충남교육청을 위해서 경력을 쌓고 있는 사람들, 운전 아주 조심히 잘 하셔야 됩니다. 중과실이 없어야 하고 가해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충남교육청 내년 자격요건 때문에 카페라든지 커뮤니티에 상당히 말들이 많아요. 말들이 많죠. 지금. 아니, 운전 경력이 삼 년 이상으로 할 필요까지 있냐. 그리고 오 년 동안 하, 교통사고 없이 어떻게 운전을 하지? 버스 운전하면은 내가 어떤 상황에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사고 한번 나면 충남교육청에 시험을 못 보는 거다. 자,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고 의견이 정말로 여러 가지로 많습니다. 굉장히 뭐 불쾌하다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우리 운전기사를 차라리 뽑지, 무기계약직, 공무직을 채용하지 왜 이렇게 굳이 채용을 하냐. 어차피 운전을 일 년을 하나 삼 년을 하냐 똑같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지만 제 생각, 운전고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Check.
여러분들 지금 이 공고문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굉장히 불만에 가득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어요? 물론 운전 경력이 일 년이라고 해서 그것만 믿고 운전 경력을 쌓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만, 그것도 교육청, 교육청 운전직 공무원은 어린이 통합버스입니다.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될 필요도 있고 운전이 굉장히 능숙해야 합니다. 이 분명히 충남교육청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이 교육청 경력이 무조건 일 년이다 보니까 이 젊으신 분들이 그냥 일 년만 급하게 쌓아가지고 일단은 바로 임용되자마자 바로 투입되었죠. 하지만 운전이 미숙하고 사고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실제로 사고라든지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했다고 생각되지 않으세요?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여기를 시작해서 뭐 다른 데도 뭐 삼 년 한다. 뭐 다른 데에도 똑같이 뭐 경남교육청, 전북교육청, 전남교육청, 뭐 충북교육청 이런 데도 똑같이 삼 년 이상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겠죠. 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뭐 하지 말라는 보장도 없고 어차피 그거는 교육청에서 따로 판단을 해서 공고문을 내겠죠. 운전 경력 삼 년, 이 경력이 엄청나게 어렵겠죠. 본인들 경력 일 년 쌓아놓으신 분들, 그리고 경력을 쌓아놓고 있는데 운전 경력이 삼 년 이상이신 분. 자, 일 년 하고 공무원 시험 쳤는데 서울시 안 됐어. 불합격했어. 그래서 아, 나는 공부머리가 아니네. 아, 진짜 어떻게 보면 육십 몇 점으로 합격할 수 없나? 육십 몇 점으로, 육십 점대로 있는 곳이 없나? 그런 곳이 될 곳이에요. 지금 이런 데가. 나중에. 아, 근데 운전 경력이 삼 년 이상 되면 너무 세월이, 너무 버리는 세월이 아닌가. 아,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이 경력 삼 년이 그대로 호봉을 채워줍니다. 그대로 호봉을 채워주겠죠. 버리는 세월이 아니라고 했죠. 하지만 이 삼 년, 그것도 오 년 이내에 교통사고 사실이 없는 사람, 삼 년과 교통사고 사실이 오 년 동안 없는 사람, 이 사람들 필터링까지 거치면은 거의 경쟁률은 뭐 삼 대 일? 이 정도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이 대 일. 그것도 정말로 커트라인이 엄청나게 낮을 거예요. 육십오 점으로 합격한단 말이에요. 이런 데는. 육십오 점으로 합격할 수도 있어요. 육십오 점이면 학교 교문 부수고 들어갑니다. 육십오 점이면. 아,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정말로. 나는 뭐 대형버스 경력은 돼. 근데 하지만 매일 계속 서울시 떨어지는 사람들, 경남교육청 떨어지는 사람들, 충남, 뭐 전북, 아니면 뭐 경기, 남양주, 하남시 이런데 해도 내가 공부머리가 안 돼. 그래서 떨어지는 사람들. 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계속 경력 쌓으면서, 조심히 경력 쌓으면서 삼 년 동안 꿋꿋하게 채우세요. 채워요, 채워. 이 경력이 쌓이면 쌓일수록 좋은 게 뭔 줄 알아요? 소방운전직도 시험 칠 수 있어요. 소방운전직. 경력이 또 삼 년 이상 되면은 서시공, 서울시설공단도 칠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이 서울시설공단은 제가 나중에 소개를 해드릴 건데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공기업 중에서도 거의 top tier입니다. Top tier. 우리 운전직의 공기업 중에서 제일 좋은 데라 보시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서시공이 서울시설공단, 서울시설관리공단, 여기가 운전직이 가기에는 정말로 좋은 곳이다. 하지만 서울시설관리공단도 운전 경력이 삼 년 이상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조건이 안 되면 안 돼요. 운전 경력 이 삼 년, 삼 년 됐다고 불평불만 부리고 혼자서 짜증만 내고 카페라든지 커뮤니티에 막 글 적어 올리고, 나는 이런 사람들은 운전직 공무원 될 자세가 안 돼 있다고 봐, 솔직히. 아니 이렇게 됐으면은 아, 어, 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어, 나 지금 운전경력 쌓고 있는데 조금 더 쌓아가지고 차라리 공부 머리가 안 되고 공부할 여유도 없어서 그냥 나 평균 한 육십오 점으로 합격할 수 있게 그냥 공부만 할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은 소방운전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까 제가 말했던 서시공, 서울시설공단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합격할 사람들 마인드랑 언젠가 또 쳐봐야 불합격할 사람들 마인드랑 다르단 말이에요. 지금 합격할 사람들 마인드는, 여러분들 경쟁자들은 아, 운전 경력 삼 년 이상, 어, 이렇게 되면은 아, 분명히 커트라인이 낮아질 거고 경쟁률이 낮아질 거야. 이 운전 경력 삼 년이란 필터링을 거치기 때문에 오 년 동안 교통사고 사실이 없어야 되고, 나는 이 필터링을 기준 조건을 맞추고 말 거야. 그래도 운전직 공무원 포기하지 않고 충남교육청이라도 들어갈 거야. 아, 서울시 내가 쳐보니까 아, 커트라인 팔십오 점 이렇게 못 넘길 것 같아. 사실 맞잖아요. 아니, 운전 경력 쌓으면서 공부까지 하는 거 힘들지 않아요? 힘들잖아요. 하루 종일 운전해보세요. 그게 쉬운지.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공부하는 것도 힘들어요. 그런데 나는 그냥 편안하게 경력 쌓을래. 경력 쌓아가지고 그냥 삼 년 채워서 요 그대로 호봉 그대로 가져갈래. 손해볼 장사가 아니잖아. 그러면서 나는 편안하게 평균 육십오 점으로 아니면은 뭐 육십이 점 오 이렇게 합격해서 나는 끝내 운전직 공무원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좋은 기회죠. 사실 따지고 보면 맞아요. 뭐 운전직렬, 뭐 과목수를 더 늘리겠어요. 뭐, 뭐 하겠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대형버스, 어린이 통합버스란 말이에요. 근데 교육청에서 어린이 통합버스를 운전하려고 하면은 사실상 이런 자격 조건이 들어가도 저는 무방하다고 봅니다. 무방하다고 봐요. 운전 경력 삼 년 이상인 거에 되게 불만이신 분들은 그러면은 운전 경력 일 년으로 서울시라든지 아니면 뭐 전라남도 이런 데 시험 치세요. 남양주. 근데 문제가 뭐예요? 서울시, 뭐 남양주시, 하남시, 전남 이런 데는 커트라인이 최소 못해도 뭐 팔십오죠? 팔십오? 뭐 높은 데는 뭐 구십 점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데를 뚫을 수 있으면 뚫으라고요. 지방직으로. 아니면 주소로 옮겨서 경남교육청, 뭐 강원교육청 이런 데 치시던가 그렇게 하셔야죠. 그래서 경력을 안 쌓을래야 안 쌓을 수가 없다. 충남교육청도 칠 수 있고 커트라인도 낮아질 거고 경쟁률은 뭐 거의 뭐 이 대 일, 삼 대 일밖에 안 될 거고, 사실 함부로 도전할 수 없는 경력이에요. 이거는 운전 경력 일 년이랑 삼 년이랑은 난이도가 틀려요. 그 클래스가 다르단 말이에요. 당연히 운전 경력 삼 년, 그 힘들고 고되고 그런 시련들을 많이 겪은 사람, 많이 고생했는 사람 보상을 해줘야죠. 그 보상이 충남교육청이다. 제가 봤을 때는 본인들이 불만에 가득 차고 화가 나 있고 혼자 열불이 나 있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 경쟁자들은 경력 열심히 쌓을 생각하고 경력 열심히 쌓고 있고 지금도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죠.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죠. 충남교육청 안 치면 되잖아요. 안 치고 서울시, 뭐 남양주, 뭐 경기도의 경력지역 치시던가 아니면 전남 치시던가 그렇게 하세요. 아니면 타 교육청을 치시던가 그렇게 해야죠. 경력을 쌓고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는 승리자가 될 것이다. 경력을 안 쌓을래야 안 쌓을 수가 없다. 그리고 충남교육청 운전경력 삼 년 이상 경력이 늘어난 것은 경력자 그리고 대형버스 운전 경력을 지금 계속 쌓고 있는 우리 준비생들 호재다, 호재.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대형버스 운전하면서 돈 벌고 돈 차고차고 모아가지고 나중에 뭐 전셋집 하나 마련하던가, 예? 나중에 자기가 타고 싶었던 좋은 차, 뭐 제네시스, 뭐 팰리세이드, 비엠더블유, 뭐 충분히 이런 거 살 수 있겠죠, 나중에. 운전 경력 삼 년 동안 쌓으면서. 그리고 공부 조금 해가지고 공부 한 삼 개월, 사 개월 좀 빡세게 해가지고 육십오 점, 뭐 빡세게 한 삼 개월, 사 개월 하면 그래도 뭐 육십오 점은 나올 수 있잖아요, 사실. 그쵸? 불만만 가지지 마라. 좋게 생각하자. 어차피 이렇게 정해진 거, 우리는 어차피 그 기관, 그 기관의 조건을 맞추는 입장일 뿐이다. 하나의 일개 수험생에 불과하다. 하지만 그 수험생이 어떤 마음가짐, 어떤 자세로 받아들이냐, 그 차이다. 충남교육청이 불만이고 싫으면은 서울시 치던가 다른 교육청을 응시해라. 다른 지방직을 쳐라. 그러면 됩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는 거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